음. 안녕하세요, underKG 에프칠십입니다. 오늘은 스타벅스가 새로운 그 frequency 콜라보를 했죠. 그래서 라미 펜이랑, 얘 펜이지? 만년필 아니지? 펜이에요. 볼펜이에요. 라미는 보통 만년필을 많이 쓰시는데 여하튼 그러고 여기에 플래너가 있어요. 플래너는 사실 자주 했었는데 이번엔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세 종류인가 그럴 거예요. 원 플러스 원 되는데 그건 지났고, 얘네들은 크리스마스 특별 음료 세 잔이랑 그냥 음료 열네 잔 해가지고 열일곱 잔을 하면은 요거나 요걸로 교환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월말까지예요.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되니까 미리미리 가가지고 잘 받아오시면은 요걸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뭐부터 볼까요? 일단 음료를 한번 마십시다. 얘가 크리스마스 특별 음료인데 크리스마스 특별 음료를 마셔야지 카운트가 되거든요. 열네 잔 아무거나 마셔도 되는데 세 잔은 꼭 마셔야 돼요. 그 종류가 홀리데이 화이트 맹쇼, 토피넛 라떼, 홀리데이 캐러멜 돌체 라떼, 그리고 홀리데이 민트 초콜릿이 있어요. 근데 나머지는 다 평범하잖아요. 그래서 홀리데이 민트 초콜릿을 <laughs> 가져왔습니다. 자, 일단은 음료가 식으니까 맛부터 봅시다. 정말 이름대로 로즈마리가 떠 있군요. 로즈마리 잎이 하나 떠 있고요. 음, 뭐 맛 자체는 그냥 민트초코예요. 민트초코에 관한 의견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취향으로 그냥 존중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부터 볼까요? 음, 일단 다이어리, 다이어리, 플래너 뭐 여하튼 그렇게 보면 공식적 이름은 플래너입니다. 이공이공 플래너예요. 얘는 moleskin 제품이고요. 요렇게 점맬 수 있는 끈이 있고요. 그 고무줄 같은 게 있고, 뒤는 평범하고 요 안쪽을 보면은 주인 적는 칸이 있고, 갖다 주면은 보상으로 스타벅스 커피 몇 잔을 대접하겠다는, 아, 그런, <laughs> 그런 나름대로의 센스, 휴머 그런 게 있습니다. 근데 한국말은 하나도 없네요. 다 온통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. 뭐 그러려니 합시다. 그렇게 되어 있고, 앞에는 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해가지고 이 월별로 되어 있는 달력 같은 게 있고, 일자별로 이렇게 하루하루 적을 수 있는 칸이 있고, 마지막에 메모칸이 조금 있죠. 메모칸이 조금 있으니까 필요한 줄이 안 적혀 있는 거는 여기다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쿠폰이 있거든요. 근데 쿠폰을 제가 쓴다고 빼놓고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<laughs> 여하튼 원래는 쿠폰이 있습니다. 근데 쿠폰도 막 그냥 막 커피 막 주는 그런 쿠폰이면 좋을 텐데, 뭐 비 오는 날 오면 뭐 주고 눈 오는 날 오면 뭐 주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조건을 꼭 맞춰가야 된다. 아, 비 오는 날 오면 뭐 주는 것도 아니고 비 오는 날 친구랑 오면 원 플러스 원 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좀 까다로워요. 여하튼 그 뒤에 스티커가 있고요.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요거 이렇게 떼가지고 붙일 수 있습니다. 스타벅스 스티커, 리저브 스티커 뭐 그런 것들이 있고, 월별로 이렇게 요 위에다 탭에다가 붙여가지고 이렇게 띡 바로 열 수 있는 이런 스티커들 있어요. 뭐 다이어리는 그렇습니다. 딱히 특별한 건 없어요. 이 플래너는 원래 계속 하던 거여가지고 이건 별로 특별하지 않은데, 사실 옛날에 다이어리 같은 거는 요 앞에 이런 식으로 뭐 연락처 적는 칸이 있었죠. 그랬는데 딱히 그런 건 없습니다. 퍼스널 데이터, 개인적인 것만 적는 게 있고 연락처를 적는 칸은 이제 없어요. 이제 그런 것들은 전자수첩, 전화기, 연락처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건 요거예요. 라미랑 콜라보를 한 건데 라미가 콜라보를 많이 하죠. 예전에 라인이랑 했던 것도 되게 인기를 많이 끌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볼펜만 있더라고요. 라, 그 라인이랑 했을 때는 만년필도 있었거든요. 근데 사실 일상생활에서 그냥 쓰기에는 볼펜이 조금 더 편하기는 해요. 만년필은 아무래도 관리를 조금 더 해줘야 되는 편이기 때문에 뭐 근데 만년필만의 필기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하튼 말이 좀 새네요. 라미는 독일 회사죠. 아마 창립자 이름이 라미였던 걸로, 성이 라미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돼 있고, 요게 틴 케이스입니다. 사실 펜은 별로 갖고 싶지 않았고요. 틴 케이스가 갖고 싶었어요. 정말 틴 케이스는 뭐든지 구매하게 되는, 오 이쁘다. 오 포장 이쁘네요. 이쁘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라미랑 스타벅스랑 콜라보했다는 요 찌라시가 있고, 여기에 완전 크리스마스스러운 트리스러운 요 조합이네요. 펜은 파란색이에요. 아니 초록색이에요. 의외로 펜이 별로 안 이쁘다. 음, 음, 뭐 이건 좀 이따 보고, 그리고 여기 조그만한 액세서리가 있네요. 요거 뭐 거는 건가? 거는 것 같아요. 요 뒤쪽에 여기 요 꼬다리 있죠? 요 꼬다리에다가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걸고 다니면 요렇게 귀여운 모양새가 됩니다. 귀엽네요. 귀여운데? 귀엽네. 그게 싫으면은 여기에 땡글뱅이도 있어요. 근데 굳이 스벅 세이렌을 이 뒤에 걸고 다니고 싶을까요? 뭐 일단 끼워봅시다. 근데 이거 잡아 당기는 게 되게 잔인하게 보인다. 야, 좀 빠져라! 날 나쁜 놈으로 만들지 마. 됐다. 그리고 얘 동글뱅이를 여기다 끼우면, 아우, 내가 되게 세이렌 괴롭힌 것 같네? 요런, 요런 비주얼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붙이니까 초록색에 초록색이하고 좀 밋밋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저는 뒤에는 곰돌이가 있는 게 조금 더 귀여운 것, 아우! 아우, 진짜! 같습니다. 자, 써봐야 되는데 플래너, 플래너, 플래너. 아직 이천이십 년이 안 됐으니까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종이에 씁시다. 종이에 쓸 건데 이 누를 때 이 부분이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돼 있네요. 귀여운 것 같아요. 귀엽고 이쪽에 라미라고 돼 있고, 근데 사실 라미 볼펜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이, 이 케이스의 품질이 엄청나다거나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 특유의 디자인이랑 뭐 그런 게 좀 더 중요하긴 하죠. 요렇게, 요렇게 빼면 심을 갈 수 있네요. 심을 갈 수 있고 그냥 평범한 이 잉크통이에요. 근데 뭐 사실 이런 필기구류들이 그렇지만 사면은 뭐 그렇게 막 십 년, 이십 년 오래오래 쓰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그냥 사놓고 또 쓰다가 어디선가 잃어버리고 그러지 않을까 싶긴 해요. 여하튼 써봅시다. 어, 스타벅스 글씨라고 칩시다. 이천이십 년 플래너 플러스 라미 콜라보 펜 느낌표. 그렇습니다. 뭐 필기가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. 잘 써지나?
잘 써진다. 근데 그건 있네요. 이 끝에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거 계속 깔짝깔짝 하면은 이제 도서관 같은 데서 싸움 나잖아요. 시끄럽진 않네요. 그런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립감도 그냥저냥 평범하고요. 무게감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. 또 우리 무게 얘기가 나오면 안 재볼 수가 없잖아요. 십사 그램입니다. 뭐 그냥 평범한 수준의 무게예요. 꼭 이렇게 아이티 아닌 거면 막 충전은 뭐 퀵 차지 되나요? 이런 얘기 하셨는데 퀵 차지 안 되고요. 방수 안 되고요. 파이브지 안 됩니다. 혹시 다이어리 무게도 궁금하신가요? 다이어리는? 와, 사백팔십 그램이야. 이거 생각보다 무겁구나. 그러네, 묵직하네. 그 사실 가방 같은 데 넣고 다니면 큰 문제는 아닌데, 플래너는 진짜 잘 쓰는 사람은 잘 쓰는데 안 쓰는 사람은 이제 약간 와, 올해도 스타벅스 플래너 받았다, 예쁘게 잘 꽂아놓으면 되겠다 하고서 이제 이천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 이렇게 쫙 꽂아놓고서는 쿠폰만 쏙쏙 빼가지고 쓰게 되는 그런 약간의 종이 낭비, 미안해 나무야 아이템이 되는 거죠. 물론 잘 쓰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저는 그냥 커피 사러 가가지고 받아온 건데, 로즈마리가 코에 바로 닿으니까 이게 위에 떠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하면은 코에 바로 쏩니다. 저는 로즈마리 뭐에 얹어놓든지 로즈마리 얹어놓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잘 모르겠네요. 너무 너무 코에 대고 바로 쏘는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생각해보니까 뚜껑을 덮어놓고 먹으면은 코에 안 닿겠구나. 아, 그렇구나. 내가 그런 생각을 못했지? 아니야. 근데 커피 자체는 원래 머그에 먹는 게 원칙이잖아요. 그래서 머그에 놓고 먹으면은 바로 코에 올 거예요. 변명입니다. 음! <coughs> 괜히 <coughs> 물 위에다가 <coughs> 잎을 띄워놓는 게 아니구나. <coughs> 급하게 먹으면 <coughs> 물 띄워놓는 거 뭐지? 물, 물 위에다가 버들, 버들잎 띄워놓는 거 <coughs> 뭐였지? 기억이 안 난다. 여하튼 <coughs> 잎을 띄워놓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. 뭐 여하튼 그렇습니다. 원래 플래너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종류가 있어요. 이 분홍색, 파란색, 보라색 이렇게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거든요. 그래서 다 보여드리면 좋은데 <coughs> 다 보여드리려면은 이 이벤트 기간이 두 달인데 열일곱 잔씩 세 잔이면은 삼, 칠, 삼에 이십일, 쉰한 잔을 먹어야 돼요. 근데 제가 그럴 자신까지는 없어가지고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고요. <coughs> 여러분은 <coughs> 음료수 급하게 <coughs> 드시지 말도록 버들잎을 꼭 띄워 드시는 걸 <coughs> 잊지 마시고 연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<coughs> 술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뭐 본인 의사에 반해서 회식에서 드시는 경우도 많겠지만 <coughs> 그럴 거면 <coughs> 숙취해소제라도 미리 하나씩 챙겨 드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. <coughs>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끝.